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엔지니어 악동에어컨 왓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하고 택배를 바로 받았어요. 이거 정말 긴급하게 찍는 거라서 이거 대박이에요. 우선은 뜯기 전에 개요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컨트롤 밸브가 있어요. 우리 LG 에어컨 설치하시는 분들은 지금 컨트롤 밸브 사진 첨부 확실하게 지금 다 찍고 있으시잖아요. 게이지 호스에다가 제가 지금 급하게 준비하느라고 숨이 좀 차요. 이거 이렇게 껴가지고 연결하잖아요. 그러면 얘 뒤틀리고 육각 풀려고 하면 또 제껴놓고 하다가 보면 또 얘가 풀려가지고 또 여기서 가스가 새고, 진공도 이거 피팅 또 연결이 하나가 더 있으니까 또 불편하잖아요. 다 필요 없습니다. 이거 호스 다 갖다 버려요. 없어도 돼요. 일체형이 나왔어요. 이 컨트롤 밸브하고 이 매니폴드 게이지 호스하고 일체형이 나왔어요. 예전부터 있었는데 제가 진짜 사고 싶었거든요. 삐도리님하고 굿뉴스님하고 제품을 쓰는 거를 또 영상을 봤고, 제가 또 급하게 요거 보자마자 사버렸어요. 그래서 굿뉴스몰에서 구매를 했는데 배송은 좀 빨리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두 번째 언박싱이죠. 왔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 굿뉴스몰에서 구매한 블랙다이아몬드 컨트롤 밸브 일체형 호스입니다. 볼게요. 호스가 꽤 긴데요? 다 똑같나? 어우씨, 호스도 야들야들하네. 네? 자, 우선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가스, 살공가스 통에다가 끼는 걸 거예요. 이게 보통 가스에 결합하는 피팅 쪽에 보면은 애매하게 45도 정도 각도로 돼가지고 그 가스통에 들어갈 때 무척 힘들어요. 여기 지금 꺾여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런데 블랙다이아몬드 요거는 직각으로 되어 있어요. 그냥 넣고 돌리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밸브가 요 뒤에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잠궈도 보시죠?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이게 이거를 가스통에서 이걸 풀게 되면은 가스가 튀어나와가지고 여기 손에 동상이 걸릴 수 있습니다. 예, 동상 안 걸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걸리시는 분들이 간혹 가다가 다치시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보이시죠? 직접적으로 여기 호스 여기 끝에 피팅을 손으로 돌리지 않아도 뒤에 밸브가 많이 이격되어 있어가지고 동상 방지에 탁월한 예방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손잡이가 굉장히 커요. 그 다음에 90도로 되어 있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스 연결할 때 또 뺄 때 굉장히 편합니다. 오늘 설명해야 될 거, 컨트롤 밸브가 호스에 같이 물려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이것만의 장점이 또 아니라 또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보통 컨트롤 밸브는 제품에 끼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보세요. 얘는 이렇게 껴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자, 물려놨죠. 그 다음에 호스를 여기다가 연결을 합니다. 뭐 먼저 물려놓고 끼시는 분들도 있고, 자, 우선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밸브에 밸브를 이제 돌려가지고 코어를 개방을 해주는 거죠. 자, 한 번, 두 번, 세 번의 동작이 필요합니다. 컨트롤 밸브를 연결하려면요. 기존 건요. 그리고 중간에 풀릴 수도 있고요. 왜냐하면 육각 밸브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거치장 쓰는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자, 여기 위를 돌리면 됩니다. 왜냐? 이렇게 돌리면은 얘가 돌아가요. 보이시죠? 그러니까 여기에 손을 안 대도 돼요. 여기만 손 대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일정한 힘으로 해서 얘가 조여졌어요. 그러면은 컨트롤 밸브가 여기 안에 코어를 눌려주려고 이 depressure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만지고 여기를 만지고 여기를 만지지 않아도 얘 하나로도 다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조금 더 조이면은 여기 지금 피팅을 조금 더 조일 수 있어요. 끝이에요. 여기 하나만 만지면 끝이에요. 부드러워요. 그 다음에 손잡이도 커요. 이렇게 풀으면 돼요.
어때요? 간편하지 않나요? 네? 진공 잡는데도 지장이 없다라고 합니다. 지금 410 호스는 빳빳하거든요? 어떻게 보여줘야 돼 이걸? 하여튼간 이거 빳빳한데 얘는 야들야들해요. 네. 그리고 재질이 그 우리가 쓰고 있는 이 고진공 호스 재질하고 비슷하다라고 좀 느껴지는데요. 네. 얘도 마찬가지로 같은 재질인 것 같아요. LG 제품 설치, 신제품 설치하시는 분들 필수로 컨트롤 밸브 사진 찍으셔야 되고 사용을 하셔야 되잖아요, 무조건. 근데 얘 하나 큰 단점, 이 실링이 잘못하다가는 빠져나갑니다. 요거 보이시죠? 잘못하면 빠져나가요. 배출시킬 때 삐돌이님 보니까는 이게 땅에다가 대놓고 잔량을 배출시키시더라고요. 우리도 요것만 조심한다면 이 컨트롤 밸브 호스, 일체형 호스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까이에서 보시게 되면은 얘가 같이 놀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손을 여기저기 많이 안 타도 되고 연결 부위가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진공 잡을 때나 작업 간에 굉장히 동선이 줄어들죠. 호스도 넉넉하게 길이가 1.5m. 자, 정리해 볼게요. 장점은 무수히 많습니다. 단점 하나 커요. 우리가 작업을 다 하고 얘를 빼내서 여기 남아있는 잔량 가스를 배출을 시킬 때 고무 오링, 고무 실링이 안 빠져나가게끔만 해주면은 단점은 없습니다. 진짜 이거 믿고 사세요. 이건 무조건 사야 돼요. LG 에어컨 설치 기사님이라면 다 사야 돼요. 진짜 완전 편해요. 가격은 한 8만원 중반대 부가세 포함해서 기대 이상으로 저는 만족합니다. 요거 제가 내일부터 이거 호스 다 갖다 버릴 거예요. 아니, 버리지 못하고 <laughs> 이거 다 안 써요. 이거 안 쓰고 얘네들 가스 넣고 진공도 잡고 해야 되잖아요. 여기 오일이 많이 쌓일 거예요. 아마도. 너무 자주는 아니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질소로 약하게 해서 뭐 불어내주던지, 질소 blowing 그 스펀지 넣어가지고 좀 blowing 해줘서 좀 이물질을 닦아주는 게 좋죠. 개선될 사항 하나는 이쪽에 고무 오링 이거 실링 안 빠지게끔만 좀 잘 만들어주고 레프코처럼 이렇게 테프론으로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의 시스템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게 누구 머리에서 이렇게 나온지 모르겠네. 하여튼 진짜 잘 만들었어요.
Good입니다. 좋은 거 빨리 공유하고 싶어서 급하게 찍었고요. 지금 드리는 말씀 너무 두서없이 빨리빨리 말해가지고 죄송합니다. 나중에 제가 현장에서 작업하는 거를 한번 종합해가지고 다시 한번 차근하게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 기회가 있으면 또 찍을게요. 이상입니다.